어떤 통신사 써야 되나요? 유심은 어떻게 사나요? 저는 3라고 유럽 전역에서 사용 가능한 통신사를 썼고요. 그 외에도 EE나 O2나 그런 다양한 통신사들이 있는데 저는 어차피 단기 거주라서 그냥 아무 통신사나 골랐습니다. 통화 무제한에 40기가에 18,000원으로 한국에 비하면 통신 요금은 굉장히 저렴해요. 여기서부터 집중하세요. 일반 마트에서도 유심을 팔기는 팔거든요. 근데 이거는 데이터는 안 들어있고 심카드만 있는 거라 가지고 자기가 사가지고 인터넷에서 직접 등록을 해야 돼요. 직접 원하시는 통신사를 구글 맵에 쳐가지고 찾아가시는 게 훨씬 쉽습니다. 한국 대리점처럼 대기를 안 하고 거기서 바로 유심을 사가지고 데이터 충전까지 할 수 있어요. 그리고 한 달에 한 번씩 그 매장에 다시 가셔가지고 데이터 충전을 하시면 되는데요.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이 또 두 가지 있습니다. 데이터를 다 사용을 안 했더라도 30일이 지나면 무조건 폐기되고요. 데이터를 다 썼더라도 한 달이 안 지났으면 새로 충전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자기가 딱 한 달에 얼마 정도 쓰겠다 이런 걸 잘 가늠을 하셔가지고 결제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제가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한국 유심은 정지시키지 말고 제일 저렴한 요금제로 바꿔가지고 가지고 오시는 게 좋아요. 은근히 여기 와서 은행 앱이나 아니면 이것저것 영국 어플리케이션 회원가입을 하면서 인증번호를 받을 일이 많거든요. 그래서 한국 물리심은 살려오고 영국에서는 이심을 쓰는 방법으로 저는 살고 있습니다.